안녕하세요, 노라준카입니다. 오늘도 도로 위에 어떤 빌런들이 있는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Are you ready?
Check.
많이 놀랬죠?
이게 비보호 좌회전도 아닌 게 이 차로 직진 차선에서 좌회전했어요. 정신 나간 거죠. 차주님 사고 안 나서 진짜 다행입니다. 와, 여길 못 빠져나갔다고 지금 차들 슝슝 달리는데 차단봉 비집고 들어가려는 건가요?
Surprise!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대단하네요 진짜. 차가 신호등을 건너네요. 이럴 땐 진짜 이런 게 필요하겠죠?
Absolutely. Surprise!
오토바이가 미리 신호 바뀌기 전에 예측 출발한 것 같은데 진짜 이러다가 큰일 납니다. 제일 처음 들은 말이 깜빡이 켰는데 왜 양보 안 해요? 였다고 해요. 그래서 차주분이 깜빡이가 마패도 아니고 무슨 이런 사고에서 깜빡이 타령합니까? 라고 받아치시고 바로 보험사 불렀다고 하네요. 말 섞어봐야 안 되겠다는 걸 바로 아신 거죠. 이렇게 앞뒤 안 재고 한 번에 차선 변경 두 개씩 하는 운전자들 진짜 언젠가 날 사고가 나는 거라고 봐요.
현재 육 대 사로 얘기하다가 오 대 오로 말을 바꿨다고 하는데 과실 비율 이게 말이 되나요? 좌회전하는 좁은 틈을 그새를 못 찾고 추월하다가 사고 난 건데 이건 뭐 버스가 잘못한 게 있을까요? 주차장에서 그것도 대형버스 옆에 나란히 주행하려고 했다는 게 참, 저는 진짜 무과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일 년 이 개월 만에 법원 판결 오 대 오가 나왔다고 합니다. 신호 잘 지키고 삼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좌회전하다가 오토바이가 부딪힌 것도 아니고 앞에서 바로 넘어지면서 차 범퍼를 받았는데 이걸 법원에서 오 대 오밖에 둔 보험사도 진짜 어이가 없네요. 정말 긴 싸움을 하셨는데 제가 다 힘이 쭉 빠지네요. 속상하지만 조금 더 힘내셔서 항소하시고 좀 더 나은 판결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쯤 되면 바보 인증하는 건가요?
왜 이러는 걸까요?
영상에 나온 건 자동차 회사 출퇴근 통근버스라고 해요. 여기가 이제 버스 말고도 신호위반, 꼬리물기가 번번이 생기는 곳인데 민원을 제기해도 계속 방관만 하고 있다고 하네요. 신호 무시하고 끝없이 이어지는 버스 행렬이 정말 가관입니다. 경찰 접수하고 나서 자전거 운전자가 대인 요청해서 보험 접수는 하셨다고 해요. 일단 블박차는 정말 느리게 아주 천천히 좌회전했고 나간 거리가 있어서 자전거 운전자가 차를 못 봤을 것 같지는 않은데 자전거가 와서 박은 거 아닌가요? 그렇다면 전방주시 태만인데 헬멧도 안 썼다면 이런 부분 강하게 어필하셔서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No! God, please, no!
방향지시등도 없이 잘 가고 있는 차 뒤에서 껴들어 박았네요. 근데 상대 보험사에서 대인 안 하면 과실 백 인정하고 대인하면 과실 삼십 잡겠다고 했답니다. 정말 기가 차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하실 수 있는 거 다 신청하시고 무과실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잘 피해서 사고는 안 나셨다고 해요. 유도선도 못 보고 깜빡이는 깜빡하셨고 그냥 my way죠. 이래놓고 사고 나면 피해자한테 당신이 껴든 거다 이런 소리 안 들으면 다행입니다.
주경차 단속 구간입니다.
Surprise.
깜빡이만 미리 켰어도 안 일어났을 사고인데 참, 혹시 모르면 깜빡이 켜는 방법 알려드리고 싶네요.
Surprise.
끝! 잠깐, 좋아요 누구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세요.